자, 칠십사 페이지에 필수 예제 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예제 일 번. 자, 필수 예제 일 번에 로그의 사 점 일이는 영 점 육일사구고요. 그 다음에 로그의 삼 점 일사는, 자, 밑이 지금 다 생략돼 있지. 상용 로그입니다. 영 점 사구육구라고 돼 있다. 이렇게. 자, 이거는 뭐냐면 상용 로그는 실제로에서 좀 우리가 실제로 많이 사용하는 로그거든. 그래서 상용 로그 표라는 게 있다. 너네 제곱근표 이런 것처럼 상용 로그 표가 교과서 제일 뒤에 있거든. 컴퓨터로 다 계산해놓은 거야. 그 중에서 발췌해 온 거야, 이거 지금 근사값으로 이렇게. 자, 이건데, 자, 일 번 문제에서 뭘 했냐면 로그의 사, 일, 이, 영 더하기 로그의 영 점 영삼일사를 계산을 해보래. 자, 계산을 해볼게. 얘들아, 봐봐. 봐봐. 그, 너네 여기다가 얼마를 곱하면 이 숫자가 나와? 여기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이 숫자가 나와? 천이지, 천. 이해됐나? 근데 그렇다고 해서 천 곱하기 로그 사 점 일이를 한다고 해서 이게 로그의 사일이영이가 그건 아니지. 어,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 지수로 올라가 버리잖아. 우리가 원하는 게 안 나오잖아. 그럼 봐봐. 자, 나는 여기다가 천을 곱하고 싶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 더하기 삼을 해주는 건 어때? 혹시? 쌤, 더하기 삼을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나요? 봐봐. 삼은 로그 십의 삼승 아니가? 이해됐니? 더하기 로그의 사 점 일이제. 이해됐니? 그럼 로그의 천 더하기 로그의 사 점 일이제. 그러면 로그의 덧셈은 진수의 곱셈이잖아. 너네 진수에다가 천 곱하고 싶었다며. 그럼 로그의 덧셈 성질을 이용해야 된단 말이야. 이해됐니? 로그 천을 더해줘야지 진수끼리 곱하기가 나온다고. 근데 로그 천은 삼이잖아. 그래서 삼을 더해야 된다는 거야, 내 말은. 자, 그래서 뭐냐면 얘에다가 삼을 더하면 얘가 된다라는 거야. 됐지? 즉, 결국에 이 식의 양변에 삼 더하면 적으면 될 수 있다는 거지. 여기다가 삼 점 육일사구라고 적을 수 있다라고. 이해됐나? 자, 안 되는 사람. 빨리 손 들어, 안 되는 사람.
아씨, 손든 줄 알았네. <laughs> 페이크 쓰지 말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볼까? 자, 봐봐. 이번에는 봐봐. 요거 볼게. 이거 소수점 지금 여기 점이 여기 있었던 게 한 칸, 두 칸 옮긴 거지. 그러면 얼마로 나누면 돼? 진수 부분이? 두 칸 옮긴 거니까 백을 나누는 거지. 어, 백분의 일을 곱해야 되지. 한번 봐봐. 로그에, 로그에 삼 점 일사가 있는데 여기에 백분의 일을 곱하는 게 아닐 거 아이가. 자, 나누기를 하니까 로그의 뺄셈을 생각해야지. 이해됐니? 그럼 로그의 뺄셈을 생각해야 되니까 내가 지금 해야 될 건 뭐냐면 빼기 로그의 십의 제곱, 이게 필요한 거지. 이해됐나? 이게 뭐냐면 지금 이잖아, 이. 알겠지? 그러니까 빼기 이를 해줘야 된다고 이거는. 자, 그러면 얘가 로그에 백이고 빼기고 로그에 삼 점 일사고 그러면 로그에 백분의 삼 점 일사 되니까 얘는 로그에 영 점 영삼일사 이렇게 될 거라는 거야. 이해됐지, 여기까지? 즉 양변에 빼기 이를 해야 된다는 거지. 즉 얘는 계산하면 빼기 이 더하기 영 점 사구육구 요렇게 된다는 거지. 이해됐나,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요거 산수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귀찮으니까 산수 계산을 생략할게 내가. 이해됐지? 자, 요렇게 하는 거야. 자, 어 근데 쌤 알겠는데 아, 스피드가 너무 안 나요. 지금 이게 문제거든. 아마 그럴 거예요, 너네가. 그래서 우리가 좀 숙달을 시켜야 되거든. 그래서 숙달시키기 전에 내가 이제 아직 이론 설명이 다 안 끝났거든. 이론 설명을 하나 할 거 있습니다. 자, 봐봐. 이 예제를 통해서 우리가 불편함을 느꼈으니까 이제 우리가 뭔가 규칙을 하나 좀 보자. 어, 로그에 얘는 영 점 이거거든? 너네 로그에 사십일 점 이는 일 점 육일사구 된디. 왜냐면 이거 양변에 일 더해야 된다. 생각해봐봐. 양변에 일 더하면 요거 계산하면 이게 일이 로그 십이제. 그러면 이거 곱하제. 요거 나온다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러면 양변에 이 더하면 얘 일에 되거든? 그러니까 로그 백이 더해지니까 진수끼리 백을 곱할 거야 이거. 곱하기, 곱하기 해서. 즉 요래 나오거든? 양변에 이 더하면 양변에 삼 더하면 요래 된다? 알겠니? 자, 양변에다가 아까 일을 더했지? 여기는 일 더해서 이거 나왔지? 그럼 이번엔 얘를 기준으로 볼까? 일을 뺄게. 그러면 로그에 영 점 사일이가 된다? 여기는 빼기 일하고도 더하기 영 점 육일사구라고 그냥 적을게. 이렇게. 됐나? 자, 그 다음에 로그에 영 점 영사일이는 빼기 이하고도 더하기 영 점 육일사구라고 이렇게 적을게. 이래 되거든? 양변 빼기 삼 할게. 그러면 좌변은 로그에 영 점 영영사일이고 빼기 삼하고도 더하기 영 점 육일사구 이렇게 돼. 됐어? 자, 그러면 이걸 통해서 너네가 뭘 느껴야 되냐면, 봐봐. 진수 부분 정수가 지금 몇 자리야? 한 자리지. 정수 부분 한 자리지. 소수 부분 두 자리고 지금. 정수 부분 한 자리지? 정수 부분 한 자리면 여기가 영이 되고, 정수 부분이 두 자리면 여기가 일이다? 정수 부분이 세 자리지? 그럼 여기가 이가 된다? 정수 부분이 네 자리지? 그럼 여기가 삼 된디? 이해됐니? 그럼 잘 생각해라. 로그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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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어쩌고 저쩌고라고 할게. 얘는 과연 몇 점 얼마 얼마 얼마일까를 내가 물어보는 거야. 여기가. 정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제. 그럼 여기 얼마개 숫자? 사가 된다라고. 이해됐니? 여기 정수 자릿수보다 얘가 숫자가 하나 작은 값이 정수 부분이 나와. 상용로그는. 이해된다 여기까지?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야, 알겠나 이거? 자, 로그의 어, 십, 삼십일 점 오사이삼. 자, 여긴 잘 모르겠고. 야, 이거 얼마? 일이라는 소리라고. 이해됐니? 당연하잖아. 삼십일 점 얼마라며. 로그 십이 일이다 이거. 로그 백이 이잖아. 그럼 삼십일 점 얼마인 거야? 일과 이 사이에 있으니까 일 점 얼마겠지 당연히. 이해됐니? 자, 이런 규칙을 보인다라는 거야. 승기 알겠나 이거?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이런 거는 내가 이렇게 읽을게. 봐봐, 어떻게 읽는 거냐면 소수점 아래 최초로 영이 아닌 숫자가 등장하는 자릿수. 자, 말이 어렵지? 기니까 다시. 소수점 아래 최초로 영이 아닌 숫자가 등장하는 자릿수. 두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네 이거. 소수점 아래 최초로 영이 아닌 숫자가 등장하는 자릿수. 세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세 번째 자리.
자, 무슨 말인지 알겠나? 자, 소수점 아래 최초로 영이 아닌 숫자가 등장하는 건 두 번째 자리제? 랑 이거의 정수 부분과 똑같은 값이다, 이거는. 알겠지? 소수점 아래 최초로 영이 아닌 숫자가 등장하는 게 세 번째 자리에서 등장했지? 이 세 번째랑 여기 정수 부분이랑 똑같은 숫자야. 알겠니? 자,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는 거지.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까? 자, 로그에 영 점 영영영영칠오일은 자, 빼기 얼마 하고도 더하기 플러스 영 점 얼마 얼마일까를 묻는 거라고. 이해됐니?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자리에서 최초로 영이 아닌 숫자가 등장했지? 여기 오라고 그냥. 이해됐나? 외워야 되는 거다, 이거를. 이걸 외워야 되는 거거든. 이해됐지? 그럼 내가 지금부터 이 문제를 다시 풀어볼게. 자, 됐나? 다시 풀어본다. 봐봐. 소수 부분은 배열이 바뀌지 않습니다. 여기만 바뀝니다. 여기가 자릿수가 이동하게 된다면 여기 숫자만 바뀝니다. 무조건. 자, 정수 몇 자리고? 정수 몇 자리고 지금? 네 자리제? 알겠지? 네 자리제 정수가. 어. 그럼 여기가 얼마로 읽혀야 돼, 숫자가? 삼으로 읽혀야 된다고. 삼 점 육일사구 빨리 해야 된다고, 이렇게. 이해됐니? 자, 그 다음 볼게. 자, 소수점 아래 최초로 등장하는 숫자 영이 아닌 숫자가 등, 등장하는 자릿수가 두, 자, 두 번째 자리제? 두 번째 자리제? 그러면 빼기 이하고도 이거 그대로 가져와. 그냥 빼기 이하고도 더하기 영 점 사구육구 이렇게 하는 거야. 일에 적으면 안 된디. 일에 적으면 안 된디. 이거 다르디. 이거 다른 값이디. 큰일 난다. 알겠지? 자, 요렇게 하는 거라고. 됐나, 이까지? 자, 그러면 옆에 문제 하나 더 있지? 바로 또 연습할게. 바로 이 번. 로그에 영 점 영영사일이 빼기 로그에 삼일사영영영. 자, 이렇게 돼 있다. 자, 요거부터 봅시다. 일단은 구조가 여기 있는 위에 거 봐야 되겠지? 자, 소수점 아래 최초로 영이 아닌 숫자가 등장하는 게 세 번째 자리지? 빼기 삼하고도 더하기 영 점 육일사구 이렇게 적어야 된다고. 됐니? 그 다음 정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리네? 여섯 개 정수 자리니까 지금 이거 봐야 되겠지? 지금 요 줄. 그럼 얘는 빼기에 오하고도 점 사구육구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됐나, 이까지? 알겠나? 자, 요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걸. 흥지야 되나? 자, 이해됐지? 자, 그래서 외우셔야 되거든, 이거를. 이게 어딨냐면 봐봐. 내가 미리 가르쳐줬는데 어차피 우리가 배워야 돼서 지금 내가 바로 내가 얘기를 해줄 건데 칠십구 페이지 펴봐봐. 칠십구 페이지 말고 팔십 페이지 펴봐봐.
샘 정리에 있다. 그 내용이다. 이 말이. 근데 말이 좀 어렵고 헷갈리게 한글로 적혀 있거든. 좀 이렇게. 차라리 이거를 딱 기억을 해내면 된다. 나중에 내가 영상 올리게 된다면 이 부분 잘 지가 적어라. 알겠지? 까먹, 안 까먹은 사람 바로 정리하고 지가 나중에 집에 가서. 자, 요렇게 되는 거 알고 있도록 하시고요. 자, 계속 이어나가서 풀어볼게.